My god, 이 탄을 만들어버렸어. Oh my god!
이게 뭐냐, 이게. 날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으아! Yes, 시프 멜로디가 되었어.
과자, 고구, 고구, 고구,
와, 이게 다 뭐냐. 그냥 정리할게.
깍, 깍, 고,
정리해. 분류하지 말고.
깍,
그냥 분류.
깍, 깍, 야, 경, 고, 수, 키.
그냥 분류를 해야겠다, 분류. 이 키가 양. 일단 홀로그램 찍어보고. 양. 난 9. 난 9. 난 8이. 8.
엄마 그거 알아? 이거 카드 하나 한 장 다 중고차로 분류했다? 음파 둠파 두지발 그게 너야.
어떻게?
불자 응? 아, 나 여기 왜 이렇게 간지럽지? 엄마 이거 실리 때문에 나 간지러워. 말 참고로 원 자가 자 도망아 가을이 엄마한테 갖다 줘. 됐다. 고구마 뭐 이런 좀 잘라.
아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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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차.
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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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응? 요걸로 잘라?
러프스를 넣고 컵으로 넣고.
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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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여
<laughs> 박스에 두고 놓고 드라코 넣고. 드라코가 아니셈. 드라코가 아니셈. 드라코가 맞으셈. 바이런이 맞으셈. 슈퍼 멜로디 맞으셈. 슈퍼 멜로디가 아니셈. 멜로디가 아니셈. 자리로 좀 자네심. 행크. 와, 월드 챔피언. Sorry. Sorry, man. Sorry, sorry, sorry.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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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와! 주우느라. 어우. 다른 데 옮기자. 이게 너무 어지럽히죠. 어지럽힌다. 이게 너무. 이따가 홀로그램 해볼게. 홀로그램 재밌겠다. 홀로그램 재밌겠다. 홀로그램 재밌겠다. 홀로그램 재밌겠다. 홀로그램 재밌겠다.
자, 이제, 응? 어디지? 자, 그냥 한 번에 가자. 자, 그냥 한 번에 분류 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바로 버저트가 있었거든. 자, 해커브록 예시. 예시가 신화. 그냥 다 거꾸로인지 아닌지 확인해보고 우리를 마무리하자고. 마무리는 아니고. 선생님, 10분만 해주세요. 알겠다. 1분, 2분, 3분, 4분, 5분, 6분, 7분, 8분, 9분, 9분. 못해, 9분에. 야, 11? 아니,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 22? 23? 24? 25? 26? 27? 28? 29? 30. 인가? 아, 몰라, 몰라. 아, 맞다. 10분. 다 됐다. 벌써 다 했니? 분류 다 했어. 분류 다 했어. 예. 여기서 마칠게요.